안녕하세요 여러분. 화창한 주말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저희 집 아가들 어, 삼 일 전부터 노숙을 시켰는데 통풍이 잘 되고 빛, 햇빛이 들어서 그런지 물 부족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한 시간 정도 저면 관수 해줄까 해서 음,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음, 한 개씩 한 개씩 하려니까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큰 대야를 갖다 놓고 이렇게 한꺼번에 화분들이 크지 않아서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고스티인데요. 이 물이 고파서 하엽이 이렇게 하나 둘 대고 있, 치고 있습니다. 여기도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실 텐데, 그래서 어, 조금 물거품이 있어 보이는 아가들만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발디인데요. 아랫 잎장이 오므라들면서 어, 좀 뭐라 그럴까 말랑말랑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얘는 부용인데요. 부용도 보시면 저 안쪽에 하엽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어, 요 아이들, 요 아이는 집시랑 이게 피치스 앤 크림, 그리고 립스틱, 요거는 짱짱 다육, 짱짱이 다육맘님의 이벤트로 받은 어, 근데요. 분갈이를 해주고 한 일주일 가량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얘들도 물을 한번 줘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이렇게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어, 물론 뭐 저면 관수하는 그걸 제가 하나 사가지고 해볼까 하다가 그거보다는 그냥 집에 있는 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듯 한데요. 막상 해보니까 어, 좋아요. 어, 생각보다 엄청 많이 한꺼번에 할 수 있어서 참 편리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저면 관수통이랑 이렇게 삽목상자랑 이런 걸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 전부 색깔도 검고 네모 반듯하고 그래서 저희 집 화분이 거의 동글동글한 편인데 어, 생각하다가 그걸 사서 하느니 차라리 집에 있는 대로 그냥 한번 해보자 싶어서 오늘 이렇게 해보는데 어, 엄청 많이 들어가요. 화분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열두 개 정도 <laughs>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전에 다둥이 어, 다육이는 내 사랑, 어, 내 친구 둥이사랑님 보니까 유박 비료를 주신다고 해서 저도 유박을 한 사, 오일 가량 희석해 뒀다가 이렇게 조금씩 한 숟가락씩, 큰 거는 두 숟가락, 어, 또 저기 큰 거는 세 숟가락 이런 식으로 줬더니만 어, 글쎄요, 아직 이틀밖에 안 돼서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아이들한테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제가 유박을 오 킬로그램짜리를 샀는데 양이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 뭐 두고두고 쓰면 되겠죠. 저는 또 저기 조그만하게 뭐 크게 하진 않지만 텃밭도 어, 가꿀 예정이니까 거기도 이용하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서 유박을 준비했는데 어, 글쎄요, 처음으로 유박을 이제 그거 며칠 동안 우려 가지고 진짜 연한 보리차 생물이 날 때까지 우려뒀다가 음, 얘들한테는 맑은 물만 줬고요. 저기 뭐 염자라든가 어, 저희 집에 있는 큰 화초에 밑에 찌끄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걸 이제 얹어 주었습니다. 음, 좀 있으면 그 유박의 효과가 나타나겠죠. 어, 그러면 그때 다시 영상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좋은 주말들 보내시고요. 건강하시고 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